아, 뭐해, 네 차례야.
하, 달이 너무 밝아서요.
응?
장인어른, 이번에 추석달은 좀 특별하지 않아요, 장인어른?
무슨 이것도
아, 남북 화해를 감싸듯 뭔가 푸근하면서도 내가 부원장이 된 것을 뭐 알기라도 하듯이 황금빛 그 결실의 빛깔이 탁 띄고 있잖아요, 장인어른.
이상하다. 에이, 나.
아, 장인어른 그러지 마시고요. 이 달도 한번 보시고 그러세요. 예?
아이 됐어, 너나 봐.
아, 달이 하도 밝아서요. 장인어른 꼼수 다 보여요.
아이, 야야, 이거 한숨 흘리자.
<laughs> 아, 무슨 소리야.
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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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아, 예, 자, 됐어요. 아, 달 진짜 좋다.
이거 한숨 흘리자.
아, 가만있어. 아,
아유, 아, 예. 아니 추석 물가가 비싸다 비싸다 했지만 옷처럼 이렇게 그냥 물가 비싼 적은 없는 것 같아.
어, 그러게 말이야. 아니 어떻게 배 하나에 만 원이 넘어. 완전히 울며 배 먹기야.
예, 아이고 배 먹기만 해 울며 배 먹기냐, 야 울며 얘 배추 먹기 울며 얘 꽃 꽃감 먹기다 야.
아, 술맛 진짜 좋네.
와.
아, 아, 알겠습니다.
아니 왜 이렇게 쳐다봐?
내가 여자로 태어난 게 한이 돼서 그러.
한이 한이라니 이거 무슨 소리야 지금?
아니 안에서 바빠 죽겠는데 지금 들어왔으면 도와주면 뭐 어디가 덧나?
아, 저기 장, 장모님, 남자들이 끼면 걸리적거릴 것 같아서 그래요. 그래서 일부러 피해 있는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예, 장모님, 뭐 제가 도와드릴 거 있습니까? 예?
아야, 앉아, 앉아. 마저 듣던 거 줘야지.
아, 장모님, 그럼 금방 끝나고요. 도와드릴게요. 잠깐만요.
아 됐네 됐네 비키기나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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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
채반이 어디가 있는데?
아, 아, 참, 아, 가만있어 보세요.
가만있어 너. 가만있어 봐.
예?
야야, 이거 이거 간장 간장 줘.
어? 아, 이런 게 어딨어요? 아, 가만있어 봐.
말다. 너도 대마야 이거.
가만있어 봐.
이거 아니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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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러, 물러. 아, 야, 가만있어, 잠깐, 잠깐.
몰라 이거 이거 대마야 얼마.
아니, 아니, 장모님이 왔다 갔다 이제 헷갈렸어요, 지금.
아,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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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아, 진짜. 가만있어 봐. 아까 불러주 됐잖아요.
아, 싫어.
에이, 참.
저 뭐 우리가 다시마 사왔니? 튀길 거?
음, 거기서 사다 잘라놨지.
어.
그냥 고기 이제 산적할 거.
어, 냉동실에.
음.
어, 송탕비지 쌀은?
어 아침에 방앗간 찾아오면 돼.
어, 이야, 밤 좋다. 아, 이거 토실토실하게 아주 밤 좋아 보이는데.
왜 까주기라도 하려고?
응? 어, 아, 어, 그래.
어, 그러면 일단 겉껍질 까놓고 물에 불려다 속껍질은 내일 까.
알았어. 아이, 그건 기본이야. <laughs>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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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한마디 했더니 알아듣는 모양이네. <laughs>
야, 이거 무지다네.
아, 쓴맛 죽이시죠?
그래, 야야, 앞으로 술 마실 때 이거 까먹자.
예? 네.
응?
야, 몇 개 더 가져올까요?
술 마시라 기가 막히네.
그러면요?
그래, 어?
그럼 저기 저, 군밤 어떻겠어요? 군밤.
야야, 됐어, 인마. 남들 지금 일하고 있는데 마 너하고 나하고 옆에 있냐?
여기다가 번개불 딱 <laughs> 그냥 되는 걸까?
그래.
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빨리 줘.
아니 밤까지 날아서 기특, 기특하다고 했더니 그냥 앉아가지고 날림대로 밥만 먹고 앉아있네.
저기요. 밤을 먹어야 좀 기운이 날 것 같아서 이 밤에 밤을 이 칼로리가 이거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니까.
뭐, 뭐?
제가 이따가 요거 다 뒀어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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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명절이고 뭐 그냥 다 그만두고 싶어 그냥.
왜 그래 엄마?
약 올라서 그래, 약 올라서 그냥. 박서방 말에 그냥 반 깎아준다 그래서 아유 기특하구나 그랬더니 그냥 술안주를 그냥 반 까먹고 있고 야단쳐 애들 네 아빠는 옆에서 그냥 낼름낼름 주워 먹고 있잖니.
엄마도 하루 이틀 그런 것도 아닌데 뭘 그런 거 그래.
아니 뭘 그런 거 갖고 그래. 아 그 남자들 추석 맞아가지고 좀 쉬려고 그러는데 뭘 그거 다 짜증을 부리고 그래.
아, 죄송해요 장, 장모님. 제가 책임지고 다 까놓을게요. 몇 톨 안 먹었어요.
몇 톨 먹은 거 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. 명절을 맞이해서 그냥 남자들 마음 자세가 문제지.
뭐?
예?
추석 때면 여자들 얼마나 고생을 해. 어? 아니 얼마나 그냥 저 추석날에 그냥 저 스트레스 받으면 여자들이 그냥 지레 그냥 이제 둘러서 눕겠어 그냥. 추석상 차리는 게 얼마나 힘든 말이야.
아 그 딴 집 여자들 다 하는 걸 갖고 뭐 그, 그런 거 쓸데없는 거 갖고 저기 뭐 생색을 내고 그래.
뭐, 뭐, 뭐야? 그럼 당신이 한번 해봐 당신이.
아 이거 하라면 못할 줄 알아. 돈 갖고 이제 하라 어, 다 되는 거지 뭘 그래.
아유 그래 잘 됐어. 그럼 당신이 해봐.
아유 엄마 왜 그래?
아 나도 이번에 추석상은 이제 우리 앉아서 한번 받아보게.
아 참나 안 입고 와서. 아 이거 할게 할게.
장인어른, 정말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?
아 왜 못해? 아이 저, 저 차례 하는 거 한두 번 봤어? 다시는 그냥 뭐 피곤하더니 어쩌니 찍소리도 못하게 만들 거야.
엄마, 나 오전에 학교 잠깐 갔다 와야 되거든? 송편 오후에 만들자.
어, 우리 신경 쓸 거 없어. 네 아빠랑 형부가 다 할 거야.
무슨 소리야?
궁금하면 아빠한테 물어봐. 어제 약속한 거 확실하지?
확실하지 그럼. 하니까 그 말해. 여기가 벌써 다 짜놨어.
진짜 형부랑 같이 하시는 거예요?
응? 어? 응.
아, 그럼 아빠, 아빠 나 동그랑땡 많이 많이 만들어줘. 어?
어 그럼 저기 세모난 동그랑 땡도 만들어주고 네모난 동그랑 땡도 만들어줄게.
아, 신난다.
아빠 형부 믿고 저러시는 거야?
알게 뭐냐.
아니 근데 진짜 저렇게 맡겨놔도 되는 거야? 나 불안하네.
아 나도 마찬가지야. 하지만 신경 꺼.
잠깐만 더, 이거 동수야.
아이 왜 통숙이냐. 아이고 요렇게 해가지고 상으로 딱 이렇게 막으면 딱 이렇게 되는 거야. 멍군. <laughs>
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? 일 시작 안 하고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저 가만 있어봐. 이거 저, 저 우리 시간 많으니까 이거 하고 해도 돼.
아니 당신 걱정되지도 않아? 할 일 얼마 많은데 빨리빨리 서둘러야 돼.
아, 이 사람 참. 우리는 그런 식으로 일을 안 해. 할 때 팍 하고 쉴 때 팍 쉬고. 원래 남자들은 그렇게 일하는 스타일이 그런 거야 원래.
야, 이거 한 판 두고 한 판 더 두고 돼. 시간 많으니까.
아, 그러시, 그러시죠, 그러시죠. 아, 요거 요렇게 했습니다. 아이고. 자,
자, 자, 시작하자.
예.
안 돼, 왜 너 대답만 해놓고 안 해?
아, 장인어른 시작해야죠. 따라하죠.
아니, 너 뭐 더 할 건데?
아, 그거 제가 어떻게 알아요, 그걸.
아, 뭘 막 꾸물꾸물해. 빨리빨리 적어.
아이고, 이거 언제 이걸 다 적어요. 장인어른, 그냥 이게 저 요리책 책자 가져가서 그냥 보죠, 장인어른. 예?
아, 이거 자, 큰 소리 있는 대로 쳐놨는데 말이야. 이거 요리책 들고 왔다 갔다 해봐라. 이거 얼마나 비웃겠냐.
아, 참.
아유, 두 분 계셨어요?
아, 이게 웬일이야?
아, 저 원장님 책 좀 몇 권 빌려갈까고요. 아, 저 근데 뭐 하세요?
어? 아, 요리책 봐.
아, 요리책은 왜요? 아, 그럼 두 분이서 추석상을 차리신다고요?
아, 글쎄 그렇다니까.
이야, 재밌겠다.
뭐?
아, 저 사실 저도 요즘 요리에 관심이 많거든요.
뭐해? 장가 들어서 뭐 혜기한테 점수 달라고 그래?
아, 그런 말이야. 자네도 이번에 끼지 뭐. 어? 아, 추석 때부터 사랑 한번 받아봐. 아, 장인어른 괜찮겠죠? 아, 이 친구도 어차피 곧 우리 식구 될 텐데요. 예?
아, 이거 바쁜데.
아, 아니, 아닙니다. 저 끼워주시면 영광이죠.
아, 그, 그, 그럼요. 아, 어, 저, 예? 야, 요거, 요거 한번 적어봐, 이제.
어머, 웬일이에요?
안녕하세요.
상우 오빠 왜 같이 왔어요?
아, 왜 같이 오긴? 이 친구도 우리 식구야.
아니, 뭘 봐? 아, 이 선생 처음 봐?
아, 참.
자, 아, 아, 그 말이야.
가시죠.
저 장인어른, 저 동그랑땡부터 먼저 붙이시죠.
그래, 그래.
이 선생, 고기 갈아온 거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여기 하고. 자, 장인어른요, 저기 반죽 그릇 좀 준비해 주세요. 그러고 이 선생, 저기 저 부침가루.
예. 예, 알겠습니다.
그 저기 그 뜯어가지고 계란컵 있지?
예. 예.
계란컵으로 다섯 컵 정도 하고, 장인어른요 계란 다섯 개 딱
예.
알았어. 응.
깨가지고 여기 더 주세요.
알았어.
쳐다보시네.
아, 뭐야? 신경 쓰게 왜 저? 빨리 들어가!
아이, 장인어른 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 예, 예. 가만있어 봐, 가만있어 봐. 여기까지 됐어요. 여기 진행, 아, 여기서 딱 막히네. 가만있어 봐. 요 다음 가만있어 봐. 아, 저건. 음, 여기서.
폼은 좀 제법인 것 같지 않아?
아, 예.
그러게 미달 아빠 대학 다닐 때 자취하긴 했었는데.
예, 예, 제법 무슨 제법이냐 뭐 시작하느라고 포장 뜨는 거 누군 못해.
그런가?
아, 예.
야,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아니, 이런 거 갖고 까불고 있어.
글쎄 말이야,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. 아이고, 이야, 이게 너무 쉽다 이거 진짜. 이런 거야 뭐. 이야.
자, 또, 또 넣는다.
아, 잠깐, 잠깐, 잠깐만, 잠깐, 잠깐.
아, 또!
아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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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, 이거 빨리 내둘러! 자.
이걸로 하면 돼요.
어.
아, 뜨거. 아이, 장인어른 안 되겠어, 안 돼, 아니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요, 장인어른. 딴 거부터 합시다, 딴 거부터. 예, 예, 안 되겠어요.
그래, 그래, 딴 거부터 하자, 딴 거.
아, 이건.
야, 치워, 이거.
예.
야, 치워.
아이, 안 되겠어.
야, 이거 뭐 걷어내도 자꾸 계속 나오냐?
그러게요.
이거 저, 곧 상한 거 아니냐?
아까 정육점 주인이 저기 아주 제일 좋은 고기라고 그랬는데.
저기가 피를 안 빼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저 오중에 하는 거 보니까 국에 넣기 전에 고기를 물에 담가 놓던데.
그래서 그러면 그냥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었었어요?
아니,
어?
너 임마 저 새우국 자신 있다고 그랬잖아.
아, 저기요. 자, 이따가 맑은 국물 제가 막 책임지고 만들어 놓을게요. 저 장인어른, 이, 이거 안 되겠어요. 딴 거부터 하시죠.
딴 거부터?
예.
그 저기 저기 송편 아무래도 그게 제일 만만하지 않겠어요? 송편. 그죠?
아니 저 이거 쉽긴 한데 목이 아파서 이거 굉장히 지루하네.
아, 그럴 때는요, 장인어른 요런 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장인어른 보세요. 요 요 요 요 탱크 같이요, 요거 탱크. 예? 요거 해갖고 뿅!
야야야, 야야, 너 그거 먹는 거 갖고 막 장난하면 어떡해?
아, 재밌잖아요. 아, 요런 송편은.
어, 송편 안 치시는 거예요?
아야, 너 또 왜 또 왔냐?
물 먹으러 왔어요.
아, 물 먹으러 뭐 혼자 오지 무슨 송사리 때야? 뭘 이렇게 다니게?
내 집은 내 맘대로 다니지도 못해.
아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자, 저마 하겠습니다. 으, 아, 기가 막히게 맛있을 거예요. 예? 아, 냄새 진짜 죽인다.
아, 빨리 마, 저, 저, 뜸 들이지 말고 빨리 뚜껑 열어.
알았습니다. 자, 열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그래, 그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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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어? 아, 너 저 송편 자신 있다고 그랬잖아.
어우, 그래도 맛은 좋은데요. 에? 고물이 막 범벅이라 그래. 자네도 한번 먹어봐.
예.
응? 음, 맛있어.
아우 정말요. 언젠가 한번 드셔보세요.
저, 빨리 여자들 보게 그냥 딴 데 감춰, 빨리, 빨리, 감춰, 빨리.
예? 감, 감추라고요? 알았어, 알았어.
이제 뭐 하죠?
아, 글쎄. 아, 뭐, 뭘 하죠? 아.
야, 그럼 저 너들 둘이 한번 좀 생각해 볼래? 나 좀 피곤해가지고 잠깐 좀 눈 좀 붙이고 올게. 아이고, 고생은 고생들 하고 이게 뭐야 이게. 아,
아유. 아, 여러 가지 많이 했더니 힘드네. 아, 피곤하다, 야, 우리도. 아, 눈 좀 붙여. 우리 눈 좀 붙이자. 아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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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아이고 아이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아이, 차례상 뭐 아무나 하나. 아이고 참.
아유, 어떻게. 아니, 여기서 자면 허리 아파서 더 피곤할 텐데 깨워서 방에서 자라 그럴까?
아이. 나도 나도 자기들 딴에는 깊은 잠 들까 봐 여기서 자는 모양인데 어쩌나 보지 뭐.
아유, 그래도 다들 너무 불쌍하잖아.
누구 마음 불쌍해. 나도 가슴 아프지만은 남자들 깨달을 때까지 그냥 어디 두고 보자고.
음.
아이고 아이고 참.
아, 아 이제 뭐부터 하죠? 뭐, 뭐 하죠, 이제?
아유, 네가 알아서, 네가 다 알아서 시작해라. 아무거나.
아, 장인어른이 시작하신 일인데 자꾸 저한테 미루시면 어떡해요?
내가 언제 미뤘어? 난 너 때문에 시작한 거지. 너 무슨 얘기 좀 하는 거야?
아, 장인어른 참 자신 있어 하셨잖아요. 아, 이제 와서 그러시면 어떡해요? 아.
내가 뭘 자신 있어 해? 네가 얼마나 자신 있다, 자신 있다고 하자고 그랬잖아.
아, 저기요, 저 오중이를 부르면 어떨까요? 집에 혼자 있을 텐데.
어?
뭐? 오중이? 그러니까 오중아 저기 뭐 뭐 별거 네가 할 거 별거 아니고 저기 많이도 필요 없고 몇 가지만 하면 돼. 그러니까 여자들한테 우리 체면만 좀 세워주면 되거든. 아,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서 그래. 어?
뭘 했으면 좋겠는데요?
어, 그러니까 저기 닭백숙 그리고 산적 이런 건 기본이고 말이야. 너 저기 저 참 이거 식혜도 해야 돼. 그리고 너 저기 새우 국물 그 국물 잘 끓이지? 아, 저 그리고 혹시 너 저기 다시마 그 퇴가 같은 거 할 줄 아니? 아, 야, 오징아 역시 말이야 네가 딱 있으니까 중심이 딱 잡히는 것 같다. 응? 오징아.
저 일단 하는 데까지 해보겠는데요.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. 추석상은 저도 차려본 적이 없어서요.
응, 그래. 너 일단 하는 데까지만 해봐. 안 되면 뭐 사오면 돼.
그래 오징아 이제 빨리 시작해. 응? 자, 자기는 시장 가서 뭐 좀 사다 놔야 될 것 같은데요. 네.
그래, 네가 사와. 응?
돈, 돈 주셔야죠.
뭐? 또?
아, 나가보세요. 시장 물가가 장난 아니에요.
아이씨.
많이 좀 주세요. 듬뿍 주세요.
자자, 자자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왜 그거 오지 말라는데 왜 자꾸 가! 들어가! 가! 가!
야, 오중아. 식혜까지 좀 안 되겠냐? 응?
식혜까지는 못하죠.
야야, 영규야.
예.
이 배가 왜 이렇게 다 골았냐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글쎄요, 아까 살 때는 안 그랬었는데요.
아니, 겉에 몇 개만 멀쩡하고서 나머지는 다 골았잖아.
아, 제가 제 딴에 싸게 사느라고요.
아, 빨리 가, 바꿔. 다 가, 바, 바꿔.
아, 그 집 그 마지막 저한테 팔고 문 닫아버렸어요.
아, 아, 대충대충 해라 그럼. 응?
아, 참. 아, 왜 이렇게 안 빠지는 거야, 이거?
음, 이거 하나 맛있다.
아, 그럼 누가 만든 건데?
이 송편 하나는 아주 잘 사왔네. 이 집 떡이 원래 소문난 집 떡집이야. 맛있기로. 바른 대로 말해봐. 박서방 저 이거 저기 푸른 약집 옆에 있는 그 떡집, 떡집에서 샀지? 그지? 아유, 아유, 참.
저는 제대로 부친 것 같은데?
그러게. 보기엔 노릇노릇해 보이네.
세상에, 세상. 어머, 어머, 세상에.
<gasps> 그, 어머, 이게 뭐야?
아유.
세상에.
저것 좀 봐, 저것 좀 봐.
아우, 어머머.
아유, 저것 좀 봐라, 얘. 저 산 저건 저건 아주 그냥 불고기 그냥 불고기 그냥 이거 뭐냐. 채운 고기를 만들어놨다, 얘.
아유.
이건요, 저 이 선생이 만든 거예요.
아유, 참. 아유, 아유. 응?
어머, 뭐야 이거 이거?
아니, 왜 돈이 모자랐어?
아니죠. 물가가 비싸서.
아빠, 이 식혜 가게에서 사 먹는 거 맛이랑 똑같아.
응?
아, 시끄러, 임마!
자네나 조용히 하게. 자네가 무슨 할 말이 있다 그래. 아, 얼른도 치워. 차례 안, 차례 안 지낼 거야. 아유, 아유.
여보, 저 길 건너 청가마 시장 가서 내가 보냈다 그러면 저 송이버섯 줄 거야. 가서 그 좀 갖고 와.
알았어.
아니요, 신경 끄 그러고도 그런 걸 시켰어?
아이, 그럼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.
아, 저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?
어, 이 선생님 내 어깨나 좀 주물러.
예.
어, 여보, 당신 있잖아, 베란다에 물려 저기 저기 옆지름 이렇게 물에다 담궈놓은 거 있어. 그것 좀 갖다 줘.
알았어.
자, 이거 올려놔.
저 용녀 무지하게 존경해. 그것만 일단 알고 있어.